안녕하세요. 오늘은 너무너무너무 쉽고 맛있는 소불고기를 해볼까 합니다. 소불고기 하면 괜히 거창하잖아요. 잔치 음식이기도 하고 손님맞이이기도 하고, 근데 뭔가 괜히 소불고기라고 하면 좀 그럴듯한 기분이 들죠. 그럴듯한 기분이 드는 그 느낌은 소불고기를 먹었을 때의 그 추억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생일상, 칠순, 팔순 그런 느낌이 저는 들거든요. 근데 그렇게 거창해 보이는 소불고기가 사실은 가장 쉽다는 거. 그냥 소불고기를 할 수 있는 불고기용 소고기랑 양념 5분 만에 하는 거 섞고 양념에 좀 재워서 고기에 간이 잘 배면 끝입니다. 그리고 그냥 볶으면 끝입니다. 그러면 그 간단한 소불고기. 요즘에 사실 소불고기 양념 그냥 사서 하는 경우들도 많은데요. 집에서 하면 사실 그 감칠맛이 훨씬 더 좋아지기는 합니다. 어쩔 수 없는 사실이죠. 저는 오늘 불고기용 600g 준비했고요. 그럼 핏물을 좀 빼줄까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고기용 도마에 키친타올을 깔고 고기에 핏물을 뺍니다. 요즘에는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사실은 별로 할 게 없어요. 크기도 적당히 다 잘 썰어져 나오고 그냥 질 좋은 고기를 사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덮어서 고기 핏물을 잘 빼줍니다. 이 핏물을 빼는 게 의외로 중요한 게, 그래야 나중에 먹었을 때 더 깔끔하고 양념도 훨씬 더 잘 배이고 고기 특유의 약간의 누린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사전에 제거를 하는 것도 되고요. 그래서 핏물을 최대한 잘 닦아줍니다. 이게 3분의 1 이상의 작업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핏물 빼주고 고기 양념하고 재우면 끝이거든요. 핏물이 잘 닦여졌죠? 그럼 바로 소불고기 양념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양념 만들 통을 준비합니다. 양파 반 개 적당히 갈 거거든요. 적당히 썰어서 넣어줍니다. 고기가 600g이니까요. 간장 6큰술, 그리고 맛술 2큰술. 연육작용을 하기 위해서 간장의 수만큼, 그리고 오히려 1큰술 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배즙 갈아 넣어줘도 되고요. 사과즙 갈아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시판되는 배음료 괜찮습니다. 전으로는 사과즙이 있어서 사과즙으로 대처하겠습니다. 6큰술 또는 7큰술까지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건 마셔주면 되지요. 그리고 다진 마늘 2큰술, 그리고 조금 달달하게 설탕 1큰술. 이때 물엿 1큰술 넣어주면 좀 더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후추 톡톡 좀 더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집에 있는 매실액기스 1스푼. 벌써 양념 끝났네요. 이제 믹서기에 갈기만 하면 됩니다. 바로 갈아올게요. 그러면 이런 통 하나를 준비해 주시고 핏물을 잘 닦은 고기 600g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잘 갈아온 양념입니다. 그냥 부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기에 양념이 잘 밸 수 있도록 조물조물 해줍니다. 사과즙이 들어가서 고기의 연육작용을 도와줄 거고요. 물론 배즙도 동일한 효과고요. 그리고 파인애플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는 고기가 연할 경우에 파인애플로 했을 때 너무 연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파인애플까지는 잘 안 해요. 왜냐면 오늘 저희 고기가 1불이거든요. 투뿔은 이번엔 안 샀습니다. 이렇게 양념이 잘 배게 조물조물 조물조물. 어라! 벌써 끝났네요. 이렇게 뚜껑 덮고 냉장고에 최소 1시간, 그리고 많게는 하루까지 숙성해주면 더 좋고요. 이렇게 고기를 숙성을 냉장으로 시킨 다음에 양념이 고루 배게, 그리고 연육작용도 고루 되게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딱 꺼내서 양파 좋아하시면 당근, 그리고 파 이렇게 썰어서 굽기만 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양념이 잘 배도록 뚜껑 덮고 냉장 숙성 들어갑니다. 냉장 숙성이 지금 4시간 정도 됐고요. 거기에 들어갈 야채를 썰겠습니다. 저희는 양파 많이 좋아해서 하나 반인데요. 사실은 2개 정도까지 충분히 써도 됩니다. 식감을 생각해서 너무 얇지 않게 적당한 두께로 썰어줍니다. 양파가 좀 큰 거다 보니 하나 반이고요. 그리고 다른 짜투리 있었던 게 있어서 또 쓰겠습니다. 이렇게 양파를 옆에다가 좀 두고요. 그리고 파도 2대인데요. 한 대만 써도 됩니다. 편하신 대로 해주시고 좀 그래도 색깔이 어느 정도 나게 적당히 썰어주고. 저희는 사실 당근을 안 넣는데요. 당근 넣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럼 당근도 넣고 팽이버섯도 넣고 새송이도 넣고 당면도 넣고 다 넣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걸로요. 다만 이제 야채가 좀 더 많이 들어가면 간을 조금 더 세게 해야 되겠죠? 이게 냉장고에서 꺼낸 양념된 불고기입니다. 여기에 양파를 넣어줘요. 다 넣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살짝 버무려 줍니다. 이유가 양파에도 양념이 살짝 배거든요. 나중에 양파에서도 단물이 나오긴 할 건데요. 그래도 한번 살짝 고기랑 또 이렇게 버무려주는 작업을 조금 해주면 간이 양파에도 조금 더 스며들어 있거든요. 근데 미리 해도 괜찮아요. 양념을 할 때 양파를 미리 해도 되는데 저는 해보니까 식감상으로 나중에 하는 게 좀 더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선택입니다. 근데 지금은 양파가 너무 많나 싶잖아요. 근데 먹으면 이 양파가 또 그렇게 맛있어서 저는 좀 고기 양만큼 어느 정도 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버무려졌으면 불을 세게 당겨서 굽겠습니다. 이제 양파를 이렇게 먼저 밑에 좀 놓고요. 그리고 고기를 넣습니다. 저희는 600g 바꿀 거예요. 이게 저희는 2인분입니다. 4인 가족 먹어도 됩니다. 아시죠? 소고기여서 생각보다 일찍 익습니다. 벌써 밑면 다 익죠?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돼요. 밖에서는 이 정도로 야채 많이 안 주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고기 반, 야채 반 이거 좋아합니다. 이 정도가 되면 이제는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미리 썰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하면서 자르는 걸 좀 더 좋아합니다. 자, 이제 고기가 얼추 다 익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참기름을 한 바퀴 살짝 돌려줄게요. 이게 또 참기름이랑 섞으면 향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에 파로. 파는 다 익힌다 보다는 색깔용과 씹는 식감용입니다. 완성됐습니다. 정말 푸짐하지 않나요? 이제 여기서 깨만 솔솔솔 뿌려서 먹으면 최고의 소불고기입니다. 너무 쉽죠? 여러분들도 꼭 가족과 다 같이 잔치 기분 느껴보세요.